아이고, 반갑습니다. 엉삼입니다. 이번에 개봉했던 디즈니 영화 뮬란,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제가 영화는 보고 왔기 때문에 오늘 한번 제대로 탈탈 털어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뮬란의 정치적인 이슈, 네, 노골적이었죠. 아주 대놓고 중국 빨아주는 느낌 너무 많이 났어요. 영화에서 짜장맛이 너무 많이 납니다. 뮬란은 개봉 전부터 중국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었고 전 세계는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현재 보이콧당하고 있죠. 영화 뮬란의 정치적인 뻘짓은 바로 홍콩에서부터 시작됐는데 작년 홍콩 민주화 시위가 엄청나게 화두였습니다. 이에 영화 뮬란 여주인공을 맡은 유역비가 뭐라고 했죠? <laughs> 홍콩은 중국의 일부다. 홍콩 경찰을 지지한다. 라고 불을 지핍니다. 이 때문에 전세계 누리꾼들은 해시태그 보이콧 뮬란을 달면서 불매운동을 진행시켰죠. 자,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영화 뮬란은 지금까지 소외되어 왔었던 동양 여성, 그러니까 중국 여자를 주체적인 주인공으로 내세웠으며 다양성과 성평등을 강조하는 시대의 흐름에 맞게 다시 만들어졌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다양성과 성평등입니다. 근데 중국이 어떤 나라인가요? 모순이 이런 모순이 또 없어요. 다양성과 성평등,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들자. 핏 중국 공산당. 이게 말이에요, 방구예요. 이러면 신뢰가 있겠습니까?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 중국이 이런 가치가 살아있진 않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 영화 뮬란의 개봉 후에 미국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왜 때문이냐? 영화가 끝나고 엔딩 크레딧에 이런 문구가 있었죠. 촬영에 협조해준 투르판 공안국, 그리고 중국 신장 위구르 자치구 여덟 개 정부 기관에 감사 인사를 표한다. 이게 또 무슨 개소리냐? 중국 정부가 인권 탄압을 하면서 문제가 제기됐던 지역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서 이 뮬란을 촬영했다는 사실이 밝혀진 거죠. 그리고 그 감사 인사는 공안국에다가 합니다. 위구르족을 탄압하는 단체, 다양성과 자유를 탄압하는 단체에다가 감사 인사를 전한 거죠. 자, 이게 무슨 뜻인지 감이 잘 안 잡히시죠? 이걸 우리나라식으로 쉽게 바꾸자면은 일본 놈들이 대한민국을 지배하던 일제시대 때 디즈니가 대한민국에 와서 영화 촬영을 했다고 칩시다. 근데 웬걸 희대의 나쁜 짓은 다 하고 있는 조선 총독부한테 가서 조선에서 촬영 장소 내준 일본인 성님들, 조선 총독부님들 감사합니다 라고 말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차이나머니 달달하니까 계속해서 차이나 젖꼭지 빨아 제끼는 거죠. 뮬란 영화가 탄압에 맞서 싸우는 내용인데 여주랑 다른 배우들은 홍콩 경찰을 지지하고 있고 엔딩 크레딧엔 공안국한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있고 실제 위구르 자치구에서는 사람들이 탄압당하고 손 묶고 연행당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코미디예요, 코미디.
저 엔딩 크레딧이 나온 뒤에 디즈니 사이에 이런 문서가 한 장 날라옵니다. 미국 정부도 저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 대해서 민감하기 때문에 관련 사항을 모두 다 말하라고 요구를 한 거죠. 이 문서에는 약 열한 개의 질문이 있는데 요약을 해보자면, 디즈니야, 니네가 왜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 가서 촬영을 한 거야? 니네가 왜 공산당, 인권을 탄압하는 단체하고 협력하고 있는 거지? 니네가 지금 중국 공산당하고 무슨 협력 관계야? 다 말해. 디즈니는 사실 돈 때문에 중국을 빨아준 것밖에 없습니다. 허나 미 정부와 언론들은 디즈니를 아주 신나게 까고 있죠. 그런데 사실 디즈니는 중국 시장에 제대로 진출하고 또 중국에서 돈만 받으면 끝나잖아요? 근데 그건 또 어렵게 됐습니다. 해외에서 뮬란의 논란이 이어지자 중국은 쫄아가지고 영화 개봉에 대해서 보도금지령에 처해졌죠. 오피셜로다가 왜 보도금지령을 내렸는지 공산당은 이 악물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지만 뭐 사실 해외에서 이렇게 비판도 많이 받고 있고 또 신장 위구르 자치구의 인권 탄압이 전 세계적으로 이목을 끌면 안 되기 때문에 보도금지령이 나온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냥 조용히 넘어가려는 시도겠죠. 자, 이번에는 눈 딱 감고 영화만 보도록 하죠. 뮬란은 지금 역사 고증에 실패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먼저 코스튬, 중국보다는 일본 전국시대 갑옷과 유사한 옷을 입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이 장면이 중국인들한테 엄청나게 욕을 먹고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 봐보죠. 먼저 이 사람은 중국의 황제가 아닙니다. 그냥 높은 지위를 가진 관리 나부랭이일 뿐이죠. 근데 그 관리 나부랭이가 황제의 상징인 노란 옷을 입고 있으며 또 황제한테 말씀을 올리는데 감히 눈을 부라리고 있다? 이건 뭐다? 거의 반역급으로 중죄를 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보통 중국 황제한테 단독으로 말씀 올리려면은 어떻게 합니까? 눈 부라리고 합니까? 에이, 눈 부라리긴커녕 얼굴을 직접 맞대고 말도 못합니다. 당연히 엎드려서 바닥에 대고 말씀 전해드려야지 어디 앞이라고 편하게 말씀 전합니까? 그냥 왕도 아니고 황제한테. 이 때문에 뮬란은 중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영화인데 중국 문화를 디즈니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깔만 하겠죠? 다음으로는 인물 설정입니다. 첫 번째, 뮬란의 아버지. 이 사진 보세요. 이 두 사람이 얼마나 닮았는지. 뮬란의 아버지는 대놓고 중국 국가주석 시진핑과 똑같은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거 완전 딥페이크 수준이죠. 어떻게 저리 똑같은 사람을 뽑았는지 중국의 영향력이 강하긴 강한가 봅니다. 원작 애니메이션 영화랑도 한번 비교해보죠. 애니메이션에서는 마르고 힘이 빠져있는 뮬란의 아버지의 모습이 있지만 영화에서는 이렇게 살도 찌고 얼굴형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뭐 닮을 수 있었다고 칩시다. 닮은 걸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영화 뮬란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관객들한테 전달하는 인물이 이 아버지라는 게 함정입니다.
영화에선 처음부터 이 아버지가 나레이션을 하면서 군인들한테 맹목적으로 왕한테 충성하라고 가르침을 주고 있죠. 이게 뭐냐고요? 네, 중국 공산당에 충성하란 뜻이겠죠. 계속해서 이 외에도 세 가지 덕목, 충성, 용기, 진실, 효라는 단어를 계속 강조하는데, 아, 아무래도 이 시진핑 형님께서 중국 인민들한테 하고 싶은 말인 건가 싶습니다. 다음으로 애니메이션 뮬란에서 가장 재밌었던 개그 캐릭터, 무거운 극을 환기시켜줬던 존재가 있었죠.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했던 무슈와 귀뚜라미입니다. 그런데 이번 실사 영화에선 이 무슈와 귀뚜라미가 사라졌습니다. 설정 변경? 수정? 아닙니다. 완벽하게 삭제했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선 무슈와 귀뚜라미는 뮬란을 보좌하는 개그 전담 캐릭터였는데 영화에서는 과감하게 삭제시킨 거죠. 이에 대해서 영화 뮬란의 니키카로 감독님이 했던 말, 무슈는 현실적이지 않아서 삭제했습니다. 엥? 무슈가 현실적이지 않다뇨. 애초에 뮬란을 연출했던 게 현실적으로 접근했던 건 아니잖아요? 구십 도의 성벽을 그냥 뛰어오르는 병사들하고 매로 변신하는 마녀는요? 하늘을 날고 있었던 불사조는요? 아, 이것들은 현실적이었기 때문에 삭제하지 않고 영화에 넣었던 걸까요? 아니죠. 말하는 용 무슈가 비현실적이라고 삭제를 했으면 그에 상응하는 캐릭터를 넣어주던가 그 정도 텐션이 있는 캐릭터를 넣어주던가 해야지, 허구한 날 불사조만 날아다니고 그게 뭡니까? 저는 맨 처음에 하늘에 연이 날아다니는 줄 알았어요. 누가 연 날리는 줄 알았어. 왜? 하늘에는 불사조가 날아다니고 땅에서는 사람들이 날아다니고 또 날아오는 화살은 죄다 잡아냅니다. 화살은 필요가 없어요. 그냥 칼로 싸우지. 게다가 날아다니는 매로 변신하는 마녀까지도 있어요. 참으로 현실적인 영화죠. 근데 이것도 말하니까 웃긴 게 중국에 마녀가 있어요. 마녀는 중세 유럽에 있는 거 아닙니까? 중국인의 입에서 위치, 마녀라고 하는 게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동아시아 문화권에 마녀가 어딨어요. 그냥 도깨비랑 씨름했다고 해야지. 아니지, 도깨비는 우리나라니까 짜장이라면 어 그래, 강시랑 줄넘겠다 그래야지. 뭐 그나마 뮤슈가 안 나와서 욕먹을까봐 가끔 불사조가 등장하긴 합니다. 근데 이 불사조는 직접적으로 뮬란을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쓱 구경 왔다가 다시 날아가죠. 잊을만 하면 불사조가 날라와요. 다음으로 뮬란의 상대 남성 캐릭터였던 부대 지휘관 리샹은 완벽하게 삭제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영화 뮬란에서의 로맨스는 완전히 없어졌죠. 하지만 이를 대신한 캐릭터 두 명이 더 생겼습니다. 한 명은 뮬란이 속한 부대 사령관으로 배우 견자단이 연기하는 펑장군, 그리고 뮬란의 훈련 동기생인 홍우이라는 캐릭터가 생겼습니다. 그리하여 뮬란에선 사랑에 빠지는 로맨스를 없앴다는 건데, 애니메이션에서만 있었던 리샹과 뮬란의 러브스토리는 직장 상사와 후배 간의 로맨스라서 중국 공산당의 관점에서는 적절치 않았나 봅니다.
영화 뮬란은 애니메이션을 토대로 각색해서 실사 영화로 나왔는데 뮤지컬을 빼니까 디즈니 영화 특유의 색을 완전히 잃어버린 느낌입니다. 디즈니 실사 영화의 성공 공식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원작을 싱크로율 백 퍼센트로 살려내서 추억을 되살린다는 느낌을 내던가, 디즈니 특유의 오에스티를 살려서 뮤지컬로 성공시키든가, 이걸 잘 해냈던 게 알라딘과 미녀와 야수였습니다. 이 영화들은 판타지를 적당히 충족시키면서 뮤지컬적인 요소들도 아주 잘 녹여냈는데요. 때문에 알라딘과 미녀와 야수는 영화, 극장에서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한동안 음악 차트에서 그 오에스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뮬란은 어땠냐고요? 제가 봤을 때 뮬란은 실사화를 거치면서 이 뮤지컬과 판타지, 이 비중을 별로 생각하지 않은 영화인 듯 보입니다. 뮤지컬 느낌은 아예 거의 빠졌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장면 편집은 뮤지컬처럼 편집해놓고 오에스티가 안 나오니까 앙꼬 없는 찐빵을 먹는 것 같아서 매우 답답했습니다. 이거는 명작의 현대적인 재해석이 아닙니다. 이건 그냥 고전을 가지고 새로 만든 거나 마찬가지죠. 저는 영화를 보면서 도리어 애니메이션 뮬란이 그리워질 정도였습니다. 아, 이건 건들지 말지. 아, 씨. 아, 또 이건 없애지 말지 라는 생각이 계속 있었죠. 저는 영화 뮬란을 디즈니가 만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냥 짜장 영화를 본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국 자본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중국 입맛에 맞게 너무 많이 파괴가 됐어요. 아주 조졌어요, 진짜. 말 그대로. 자, 마지막으로 저는 디즈니의 이런 이중적인 모습을 무섭게 까댔던 짤방 하나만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에 대한 신념을 굽혀야 중국의 따뜻한 젖꼭지를 빠는 법이지. 아이고, 오늘 저녁은 짜파게티 끓여 먹어야겠다. 아유.